원래 해준, 원래 해준 키에서 반키만 더 올려주세요. 뭐, 씨디가 팔려요? 아, 누가 달라고 하셔요? 어머나, 고맙습니다. 우리 불 안 쓰, 안 싸질러도 되겠다. 네. 뭐, 어떤 거 드릴까요? 이거 드릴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잘 나오게 막 이렇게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또, 어머나. 녹수님 거, 네. 요거, 요거, 녹수님 씨디 드릴까요? 네네네. 고맙습니다. 당신이 그리워도 울지 못하고 입술만 깨물며 살아온 인생 갈매기 아님에게 전해다오 당신을 사랑한다고 당신을 사랑한다고. 고맙습니다. 아, 마음이 너무 편한 거 있죠? 팔 거 다 팔았죠? 아주 그냥 뒤에 사람들 얼마나 부담이 없어요. 그죠? 내가 이 분위기 만드느라고요 엄청 힘들었어요. 자, 경례. 네? 이번에는 약속 드린 대로 우리 짱 진짜 쓸만하죠. 이것만 봐도. 그죠? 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이제 북을 한번 준비됐어요, 음악? 네? 드디어 우리 한이가 맛이 갔다. 참, 나 어떻게 사냐 이제. 내가 참 생명보험을 들긴 들었는데 막상 또 제가 저렇게 되니까 마음이 좀 그렇네, 그치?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음, 내하고 살까?
그냥 혼자 살란다. 응, 준비됐어요? 자, 준비됐으면 우리 짱구의 우리 천도제 지낼 때 치는 북소리 여러분들 마음을 가다듬고 이 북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좋은 기운이 생기실 겁니다.
찾아 찾아 우리 애기 잘도 잔다 우리 애기 웃고 달까 울지 마라 우리 애기 잠 깨라.
진짜 작품 하나 한 번만 쳐요? 예, 예. 자, 음악은 뭐, 음악을. 어, 그렇지. 한 번만 친다 그래가지고 한 번 치. 그렇지. 한 번만 친다 그랬지, 아까. <laughs> 예, 예. 두 번? 한 번 더 쳐드릴까요? 한 번 쳐드려요? 앙콜? 앙콜? 한 곡으로? 아, 한 번 말고 한 곡? 한 곡으로 해달라는데요? 아, 기대가 크면 실망이 큰데. 해요. 어차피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거잖아요. 한 곡 하라 그랬으니까 해야지. 그래요. 겁나 긴 건데 이거. 하! 신발 벗었다. 하! 아, 나 여기서 여기서 한 곡 해달라니까 일로 가서 쳐. 그렇지. 더 나왔다, 더 나왔어, 더 나왔어, 더 나왔어, 더 나왔어. 아, 여기다 꼽아주시려고 감사합니다. 해? 좋다. 해, 해. 야, 불추도 안 하고? 죽었다, 이거. 해, 해.
저 어디로 가? 아? 얼씨? 와, 이거다, 세상에. 야, 은근히 돈 잘 나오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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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리고 한 군데서, 한 군데서만 하면 돈이 나오자. 가운데 가서도 해야지. 그렇지. 자, 잘한다. 어머나, 고맙습니다. 잠시 날 두고 아, 가위 치라고? 가위, 가위, 가위. 어디? 감사합니다. 잘한다! 얘들아! 어디? 뜨거운 마음을, 마음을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얘들아! 간다면 이쪽에서 같이 흔들자, 같이 흔들어. 얘들아! 답답해. 아? 자, 이제 불쇼, 불쇼, 불쇼. 한이가 자기가 못하는 걸 계속 시킨다. 자, 불쇼 한번 할게요. 자, 다 같이 뜨거운 박수 한번. 아이씨!
One, two, three, down.
자, 요번에는 어차피 어차피 이제 차강막 이거 빵꾸 냈잖아요, 어저께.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 개설 됐으니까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이거 다 태워도 괜찮아. 어? 아, 요거 모니터만 덮어달래요. 예, 모니터만 덮어주세요. 자, 다시 갑시다. 자, 박수! 와우! 좋다! 야! 어디서, 어디서, 그거 뭐라 하지? 어디서 그거 이렇게, 이게, 이게, 입에도 불을 붙여야지 봉으로 얼떨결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 있었지. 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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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예, 그렇지. 우와! 이럴 때 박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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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그랬지? 요즘에 손님들은 어디 눈을 피하려고 해. 야, 불을 있잖아. 어떻게 했냐면 이런다. 손님들은 지금 멀리서 보는 분은 와, 막 지는 것 같은데, 야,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확실히 하라고. 사실 뜨겁지, 사실 뜨겁지, 사실 뜨겁지, 음, 사실 뜨겁지. 그냥, 그냥 불시험 아니야. 품는 거, 품는 거 있잖아요. 그거 뭐 한다는 거, 그거 하트 나온다는 거. 하트 나온다는 거. 아, 이 군형에 맞추려고? 그냥 이 군형보다 여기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쵸? 어제 바보 멍청아 여기다 했으면 이거 세상에 이거 팔만 원짜리 이거 빵도 뽕이. 아, 자, 이번에는 예, 불이 입에서 품어져 나갈 때 심창 박수와 함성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불쇼를 보시면은 모든 행운을 받아가신다고 합니다. 이 불쇼를, 이 불이 나갈 때 여러분들 모든 행운을 싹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어? 나나나나 해. 나나나나 해. 앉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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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야, 사람 아니 아니 불쇼를 하나지 사람을 쫓아보내냐? 아, 바람이 탄다고? 그리고 우위로 품으라고 지라고 자꾸 차가운 쪽으로 오지 말고.
오, 그렇지. 자, 음악 다시 큐. 와우! 야, 이럴 때 박수! 이 물티슈 좀 준비해주세요. 물티슈. 물티슈, 물티슈. 와, 야우!
One, two, three, break it down.
이럴 때 박수와 함성 한번 주세요. 예! 어? 저기 아직 석유가 많이 남아있어. 아, 또 뱉으라고? 어, 그렇지. 버리지 말고 우리나라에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날에 그 비싼 비, 그 기름 뱉지 말고 계속 품어, 품어. 어, 그렇지. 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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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다시 한번 나갑니다. 이름 박수! 야, 잘한다! 잘한다! 야! 잘한다! 야! 계속 품어, 계속 품어, 계속 품어. 와, 잘한다. 야! 야, 야, 손님, 봐봐, 봐봐, 봐봐. 손님 엄청 많이 왔어. 계속 품어, 불만 계속 품어. 와, 진짜. 봐봐, 손님 엄청 많이 왔잖아. 불쇼 보려고. 계속 품어, 계속. 그거 스물두 번 나가는 거 있잖아. 계속 나가는 거. 어, 그것도 한번 보여줘. 와, 진짜, 진짜. 불쇼의 일 인자, 우리 칠레품바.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진짜. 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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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나나나나, 세. 와우! 와, 진짜? 잘한다! 하트! 금방 하트, 하트, 하트! 자, 여러분들 하트 한번 보세요, 하트! 자, 하트! 이야. 에? 하트 보신 분? 봤어요? 봤어요? 상태가 똑같아, 진짜. 자, 가자! 자, 그리고, 내가 그거 있잖아. 스물다섯 번 후, 후, 후 나가는 거 그거 한번 해줘요. 아, 하트 한번 더 만들고. 뭐, 지금 내가 하고, 내가 시킨 게 아니라 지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뭐 꼭 나 그래서 불쇼 진행 안 하고 싶은데 진짜 유튜브 댓글들에도 맨날 나보고 어 칠레 불쇼 시킨다고 뭐라는데 내가 좀 얘기 좀 해봐봐요. 예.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
<laughs> 뭐 목소리 너무 재수없다. <laughs> 들으셨죠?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저는 진행만 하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그거 스물다섯 번 나가는 거 그거 할 거예요. 아, 하트 한 번 더 하고, 아, 스물다섯 번 뻥 뻥 뻥 하는 거. 자, 여러분들 다 같이 쉬어주는 거예요. 스물다섯 번 나가는 거. 자, 음악 큐! 음악을 조그만하게만 틀어놓고, 음악 조그맣게, 조그만하게만 돼요. 음, 자. 아, 볼품없는데 폼은 되게 자꾸. 야! 야! 아씨. 끄트머리 태웠어. 끄트머리 태웠어. 괜찮아, 어차피. 괜찮아. 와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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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삑사리 났어? 아, 너무 이 차각막에 다 신경 쓰다 보니까. 어, 그래요. 그러면 스물다섯 번 그냥 하는 거 그거 한번요. 아, 두 번만 그 하트 분다고? 아, 나 하트에 침이 묻혔네, 침이 묻혔어. 아, 진짜 사람들이 진짜 하트라고 믿었으니까 진짜인 줄 알았어, 씨. 응, 그래, 그래, 계속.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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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기 돈 나왔다, 돈 나왔다, 돈 나왔다. 다시 석유 뱉고, 저 석유 뱉고. 돈, 저기 불 조심해. 대급박도 지지지 말고. 아, 나 불안해서 죽겠네. 어머, 고맙습니다.
그녀도 왔을까 여기 저기 둘러보아도 없어지는 파도 소리만 tum보 아이스크림 아저씨 혹시 그녀를 보셨나요? 쭉쭉 팍팍 날씬한 다리
아우!
새까만 선글라스에
와!
그린 머리 널 따라 내 머리도 노란 불이
지!
이름도 성도 몰라요. 용기로
아!
주었던
어, 하트 나갔어요? 하트 봤어요?
해? 우와! 하트 봤다, 봤다 이제 그만해. 하트 봤다 이제 그만해. 아, 연기가 하트. 예, 맞아요. 어쨌거나 내가 여기다 잘 놔둘게요. 이제 뭐, 뭐 하실래요? 장풍으로 불을 끈다고? 그 장풍으로 요번에는 불을 끈답니다. 장풍으로. 여러분들 그러면 하나 둘 셋 그거 해줘요? 할까요? 그냥 혼자 장풍으로 끌 거예요? 아, 해줘야 된다고? 자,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 칠레품밖에 힘을 실어주는 마음으로 다 같이 하나 둘 셋을 크게 같이 외쳐주면 장풍으로 불을 끈다고 합니다. 자! 아, 약해, 약해. 약하대요. 약하니까 다 같이 크게 질러주세요. 아셨죠? 힘을 실어주는 마음으로. 하나! 가지가지 한다 진짜. 다시 한번 우리 칠레품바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뭘 해요, 해요. 삼촌 네가 한번 해봐라. 얼마나 뜨거운가. 진짜로 꼭 그냥. 그럼 장풍이라고 하면 장풍이라고 하는 거고, 어, 하트가 나갔으면 별이 나갔어도 하트면 하트인 거고 그런 거요. 그럼 얼마나 우리 다시 한번 고생하는 우리 칠레품바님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